네, 여러분들 아는코치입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요, 조금 전에 이제 영상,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렸듯이 현재 오대산 명상마을에 와 있습니다. 영어로 오대산 Meditation Village, 오엠브이라고 합니다. 오대, 오대산 Meditation Village에 와 있고요. 지금 현재 시각은 어, 여섯 시 이십 분입니다. 여섯 시 이십 분. 그러니까 굉장히 이른 새벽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어, 시월 구일 새벽 여섯 시 이십 분이고, 어, 제가 이제 나온 이유는 아침 좀 일찍 일어나서 따뜻한 물로 샤워를 쫙 했고요. 어, 그리고서 이제 이곳 오대산 명상마을을 산책을 이제 혼자 하러 이렇게 나온 겁니다. 와, 너무너무 지금 상쾌하고 기분 짱이에요. 진짜 짱이야. <laughs> 그래서 왜냐면 어, 어떤 느낌이냐면요, 이 고요하고 이 아름답고, 예, 이렇게 잘 차려진 이 소중한 곳에 아, 나 혼자 있다. <laughs> 나 혼자 존재한다. 좀 더 멋있게 얘기하면 나 혼자 현존하고 있다. 이 자연들과. 어, 그러면서 또 이렇게 뭐 자유롭게 뭐 대본 없이 아무 말 대잔치로 이렇게 떠들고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냥 뭐 의식 가는 대로 어, 뭐 하는 거죠. 그래서 아, 참 좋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 상쾌합니다. 말 그대로. 아, 그런데요, 제 지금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제 이 오른쪽 이쪽 방향, 이쪽, 이쪽이요, 이쪽, 이쪽 방향으로 소리가 새, 한번 들어보세요. 들리세요? 네, 물소리예요. 물소리. 바로 오대산의 이제 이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계곡물이 되겠죠. 그 물소리가 지금 잔잔하면서 고요한 이, 예, 명상마을을 지금 관통하고 있습니다. 이 물소리가. 그러면서 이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, 예, 저의 오욕칠정이 씻겨 내려가는 느낌이 들면서 저의 발길을, 예, 끌어당기고 있는 거죠. <laughs> 끌어당기고 있다. 저 물소리가. 그래서 제가 지금 발길 닿는 대로 와, 와 보다 보니 바로 이것은 어디냐면요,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제가 이제 큰 틀에서 보면 있는 곳은 어디다? 네, 오대산 명상마을. 그러니까 월정사에서 어, 관리하고 있는 명상센터가 되겠고, 예, 월정사에서 관리하고 있는 명상센터. 이곳의 이름은 오대산 명상마을입니다. 근데 오대산 명상마을에 오시면 바로 또 명소 중에 하나가 바로 이곳입니다. 소개시켜 드릴게요. 따라라라따. 네, 보세요. 오대산 독립선원 되겠습니다. 오대산 독립선원. 보실까요? 전경을 보시면 따라라라따.
오대산 독림선원 따라라라따 오대산 독림선원. 그리고 바로 요 뒤가 제가 방금 지나온 붓다의 정원, Garden of Buddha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가볼 곳은 바로 이 오대산 독림선원 선원 요곳으로, 네, 뭔가 다리도 있습니다. 저기로 물소리도 들리고요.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저곳에 가면 과연 무엇이 있을 것인지, 예, 그 다리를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이 다리의 이름에 뭐 한자가 이렇게 써있네요. 여러분 한자 많이 알고 아시나요? <laughs> 요 정도는 제가 읽습니다. 요 정도는, 요 정도는. 여러분들 짜자잔 짜! 이게 뭔가요? 동적 동, 그죠? 동 밑에 하나 더 짜! 네, 숲풀림, 동림, 동쪽에 있는 숲, 자, 다리교. <laughs> 동림교 되겠습니다. 동림교. 그래서 이렇게 동림교를 쭉 지나가는 거죠. 아, 저 앞에 웅장합니다. <laughs> 굉장히 멋진 한옥 건물이 있죠. 와, 멋집니다. Beautiful, nice, awesome, excellent, 막 이런 단어들이 막 튀어나오는 거죠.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